만들어진 할 일 목록은 선생님과 학생이 함께 진행사항을 표기할 수 있습니다. 개인은 학생이 생성한 할 일 목록이며 대정은 선생님이 생성한 할 일 목록입니다. 화면과 같이 선생님이 해당 목록을 클릭하여 완료 처리하면 학생이 확인하는 창에서도 적용되어 진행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학생이 자신의 학습 진행사항 목록 완료 처리하면 선생님이 확인하는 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선생님은 학생이 만든 할 일 목록과 선생님이 만든 할 일 목록을 삭제, 수정이 모두 가능합니다. 삭제의 경우 해당 할 일만 삭제를 클릭하면 해당 목록만 삭제가 됩니다. 관련된 할 일 모두 삭제의 경우에는 해당 스케줄과 관련한 목록이 모두 사라집니다. 수정의 경우 해당 할 일만 수정을 클릭하면 해당 목록은 기존에 연결되었던 일정에서 별도로 빠져서 수정됩니다. 관련된 할 일 모두 수정 시에는 해당 스케줄과 관련한 목록이 모두 적용되어 수정됩니다. 학생의 경우는 자신이 생성한 목록에 대해서만 삭제, 수정이 가능합니다. 수정의 경우 해당 할 일만 수정을 클릭하면 해당 목록은 기존에 연결되었던 일정에서 별도로 빠져서 수정됩니다. 삭제의 경우 해당 할 일만 삭제를 클릭하면 해당 목록만 삭제가 됩니다.